고등학교 가면, 잘 들어. 고등학교 가면 몸이 힘들어. 과목도 많아져. 그리고 범위도 굉장히 넓어. 여러 가지 시키는 거 많아. 뭐 수행평가, 뭐, 뭐 학교에서 무슨 뭐, 뭐 해라 이런 거 시키는 거 되게 많아. 봉사활동, 동아리 활동. 이런 걸 다 너네들이 지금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아? 어? 그러면서 상위권을 유지해야 되는데 미리 안 하고 이걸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아? 못해, 절대. 그 중학교 때 딱 요 시간이 너네들한테 가장 좋은 시간이야. 남들보다 먼저 상위권으로 자리 잡을 가장 좋은 시간을 너네가 지금 보내고 있는 거야. 영어하고 수학하고 두 과목은 절대적으로 너네들을 미- 많이 준비를 해서 고등학교를 가야 돼. 너네 이거 다 못해. 과목 많아져. 수행평가 해야 돼. 어? 범위도 굉장히 넓어. 이거 하래, 저거 하래 시키는 거 되게 많아. 그리고 중학교 생활이랑 고등학교 생활이랑 틀려. 밤 늦게 오잖아. 몸이 피곤하다고. 일단 몸이 굉장히 피곤해. 그럼 뭘 할 수가 없어. 내가 더, 쟤보다 더 잘하고 싶은데, 그러면 더 에너지를 더 쏟아부어야 되는데, 그 에너지가 부족하단 말이야. 고등학교 가면. 절대적으로 부족해. 지금 잘해놔야 돼. 지금. 지금이야, 지금. 기회는 지금이야.